팔십육 번을 보면 음, 계속 삼십 도 기점으로 오른쪽 위로 왼쪽 위로 오른쪽 위로 왼쪽 위로 움직이면서 좌표를 구성하고 있습니다. 그랬을 때 n번째 좌표의 x좌표랑 y좌표의 극한값을 찾아보세요 라는 질문이고요. 음, 일단 x축에 평행하게 그어줬을 땐 억각으로서 삼십 도, 그럼 남은 것은 삼십 도. 마찬가지 억각으로서 삼십 도. 그러면 사실 x좌표 같은 경우는 오른쪽으로 한 번, 왼쪽으로 한 번, 이런 식으로 우이, 오른쪽 한 번, 왼쪽으로 한 번으로 어, 공비가 마이너스인 상황에서 움직이고 있지만 y좌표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는 양수인 공비를 가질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실제로 구해보면 일단 피원을 구하려면 우리가 좌표가 여기를 수선의 발 내린 좌표겠죠? 오피의 길이의 코사인 삼십 도, 다시 오피의 길이의 코사인 삼십 도가 x좌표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오피의 길이의 사인 삼십 도가 y좌표일 겁니다. 그러니까 즉 오피 길이 일, 일 값의 코사인 값 이분의 일, 이분의 루트 삼이죠. 이분의 루트 삼, 컴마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라는 좌표를 갖게 될 거고요. 피투 같은 경우는 거기에 누적이 되어 있는 꼴입니다. 처음에 말했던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좌표에서 이번엔 마이너스로 피원, 피투의 코사인 삼십 도만큼 왼쪽으로 가게 되죠. 그 다음에 y좌표는 기존에 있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더하기, 얘는 계속 더해집니다. 위로 올라가니까 피원, 피투의 사인 삼십 도만큼 올라갑니다. 그래서 한 번만 더 구해볼게요. 피투는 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빼기 이분의 일의 음, 이분의 루트 삼, y좌표는 일 곱하기 이분의 일, 어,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런 상황이죠. 그럼 사실 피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추측하는 게 이분의 루트 삼 빼기 여기는 절반 이분의 루트 삼 이라는 피투에서 더해질 겁니다. 몇만큼? 이분의 일의 제곱에 이분의 루트 삼만큼. 그 다음에 y좌표 또한 일 곱하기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, 여기가 지금 피투의 y좌표, 이분의 일의 제곱 이분의 일, 이게 반복되겠죠. 오케이. 자, 그래서 사실 피엔의 x좌표를 보면 앞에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만큼 계속 곱해지고 있고요. 뒤에 이분의 루트 삼, 얘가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, 다시 저는 지금 a 무한대 얘를 표현했습니다. 공비가 계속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곱해지고 있고 뒤에는 그대로입니다. 이 규칙을 따서 x좌표를 뽑아냈고요. y좌표 또한 얘 같은 경우는 앞에 좌표만 계속 이분의 일에 거듭제곱이 반복되어 있는 것과 뒤에 이분의 일이 곱해져 있는 급수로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일 빼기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분의 초항 일 대입하시면 이분의 루트 삼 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어, b좌표 같은 경우는 일 빼기 이분의 일 초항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. 이 두 좌표만 곱하시면 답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. 혹시 지금 이 중간에서 뭐 과정 중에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면 질문 주세요. 그럼 여기서 핵심은 뭐냐? x좌표 같은 경우는 오른쪽 한 번, 왼쪽 한 번, 오른쪽 한 번, 왼쪽 한 번으로 커졌다 작아졌다를 반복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공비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. y좌표 같은 경우는 쭉쭉 올라가기 때문에 공비가 양수인 것을 관찰할 수 있네요. 그 다음에 팔십칠 번 보면 삼각형으로 계속 말려가기 때문에 네, 상황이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. 그러면 음, 일단 구성이 x좌표만 생각하는 거네요. 첫 번째, 오른쪽으로 증가합니다. 피원에서 피원까지 증가하고요. 두 번째, 왼쪽으로 감소합니다. 세 번째, 한 번 더 감소합니다. 여기 지점에서 한 번 더 감소합니다. 그 다음 어떻게 되냐? 오른쪽으로 증가합니다. 마찬가지 감소하고요. 감소하고요. 아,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? 오른쪽으로 한 번, 그 다음에 왼쪽으로, 왼쪽으로. 여기서 또 오른쪽 한 번, 왼쪽으로, 왼쪽으로.
계속 이런 식으로 누적되어 있는 상황이죠. 여기서 또 뭐 증가 한 번, 왼쪽으로 왼쪽으로. 그래서 지금 이 사이클에 오른쪽으로 한 번, 왼쪽 두 번을 하나의 항으로 보려고 합니다. 다시 지금 이 말이 이해됐다면 넘어가시고 아니면 돌려서 확인해 주세요. 첫 번째, 오피원만큼 그냥 플러스 됩니다. 더해줘요. 그 다음에 빼줘요. 색깔별로 그대로 가져갈게요. 빨간색은 플러스, 플러스 오피원만큼 늘어나요. 그 다음 빼줘요. 몇만큼? 피원, 피투의 x좌표니까 코사인만큼, 코사인 삼십, 육십 도만큼. 그 다음 한 번 더 빼지네요. 피투, 피쓰리의 코사인만큼, 육십 도만큼 왼쪽으로 한 번 더 갑니다. 그 다음 증가해요. 몇만큼? 피쓰리, 피포만큼. 그 다음 다시 빠져요. 피포, 피파이브의 코사인 육십 도만큼. 그 다음에 피파이브, 피식스의 코사인만큼. 이게 계속 반복됩니다. 증가하고 감소, 감소. 얘를 수치로 나타내면 오피는 사. 그 다음 지금 숫자가 사분의 삼. 사분의 삼. 네, 공비 여기서도 언급됐네요. 사분의 삼. 그러니까 빼기 어, 기존 길이의 사분의 삼에다가 코사인 값 이분의 일이네요. 다시 빼기 사분의 삼. 사분의 삼의 제곱. 그 다음 코사인 값에 값을 곱해주고요. 그 다음 위에서 나왔던 사의 사분의 삼 제곱에서 한 번 더 곱한 거, 여기선 코사인 안 붙어요. 빼기 사의 사분의 삼의 네 제곱에 이분의 일 빼기 사의 사분의 삼의 다섯 제곱에 이분의 일. 오케이. 그러면 난 지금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이거를 하나의 항으로 보겠다. 그러면 이게 두 번째 항이 될 건데 이 항을 모두 더해버리면, 무한대까지 더해버리면 그 값이 우리가 원하는 좌표가 될 것이고 그것 자체가 사실 등비급수이다. 그럼 등비를 보자. 위식에서 아래식을 지금 등비를 보면 지금 위에서 아래가 사분의 삼의 세제곱, 여기도 마찬가지 사분의 삼의 세제곱, 사분의 삼의 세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다. 그러면 R은 사분의 삼의 세제곱이고 에이원은 초항은 이 값임을 알 수 있다. 라고 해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A만 써주시면 되는 문제였어요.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해가 안 되면 어, 이해가 안 된 부분을